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샬롬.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두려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샬롬. 오늘은 변화산 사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나눈 것처럼 변화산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서 변화산 사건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국가라는 것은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국민, 주권, 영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밟고 있는 땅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저 하늘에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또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으면서 이 교회라는 치외법권 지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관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또 하나는 그러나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영어로 already but not yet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개인 구원 차원에서 우리가 죽으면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간다, 천국에 간다, 이런 개념이 가장 익숙하지요. 그런데 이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삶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듣기는 했지만 이게 사실은 눈으로 실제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뤄갈 것인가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생기는 부작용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변화산 사건과 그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을 가지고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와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균형 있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지, 균형 있게 알아야 하는지, 균형 있게 누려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요 근래에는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강조하면서 일어나는 부작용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은 마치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 그 하나님 나라가 없거나 아니면 그것에만 대해서 말하면 좀 뭘 모르거나 좀 뭔가 부족하거나 신앙이 조금 뭔가 이상한 그런 취급을 하는 것을 가끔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해해야 할 때 훨씬 중요한 개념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보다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죽어서 갈 하나님 나라, 그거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원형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는 가운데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기 때문이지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는 이 미래의 소망 가운데 있는 아직 오지 않았지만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하면서 우리가 일시적으로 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 통해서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잠시 엿볼 수 있는데요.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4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아멘. 네. 1절에서 여기 있는 사람 중 일부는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도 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말씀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것을 실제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산 위에서 변형되셨는데 그 옷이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희게 할 수 없을 만큼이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즉 이 세상의 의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의복이더라. 이 세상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의복이더라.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타난 것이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것이구나. 이런 힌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납니다. 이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난 것은 엘리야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을 대표하고 모세가 구약의 율법을 대표해서 선지자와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 나타나 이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증언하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뿐이 아니라 이미 구약시대에 죽은 믿음의 선조, 어디에 있어야 되는 분들이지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하는 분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은 사울왕이 죽은 사무엘을 신접한 여인을 통해 불러온 그런 것과는 완전 차원이 다른 것이죠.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할 이미 죽은 믿음의 선조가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 이 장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놀라운 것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어떻게 이들이 모세와 엘리야인 줄 알았을까요?
일시적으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그들에게 어떤 어두워져 있는 부분이 깨어난 것이죠. 그들이 눈으로 목격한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좋았는지 베드로는 이곳에 초막셋을 짓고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상상 속의 개념이나 우리가 절대로 알 수 없는 사후 세계의 일 혹은 실제하지 않는 것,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하면 무지한 것, 이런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정말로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 그것은 이미 변화산 사건에서 일시적으로 우리에게 눈에 보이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3절 14절 그리고 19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바울이 말하듯 죽음 이후에 부활이 없다면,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자입니다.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미 죽었던 엘리야와 모세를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만나실 수 있는 것이고, 또 다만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 아니라 변화산에서 나타났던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쌍한 자가 아니요 우리가 진리를 소유한 자인 것입니다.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도 중요하지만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가 실제하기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통치에 순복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종말의 종교입니다. 윤회의 종교가 아니죠. 기독교 종말론의 핵심은 이 생명의 부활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하나님 나라를 믿음과 소망으로 이 땅으로 끌어와 소유하면서 누리면서 향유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변화산에 잠시 임할 때 우리 믿음의 선조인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했고, 모세와 엘리야는 우리 주님께서, 또 모세와 엘리야 우리 주님께서 저 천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장된 사람처럼 살 수 있고 십자가 지는 삶을 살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우리가 가진 것을 이 땅에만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에 쌓아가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훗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을 따라 이 인생길 살아가면서 인생의 어떤 고난의 순간순간마다 이 변화산 사건을 떠올리면서 천국을 소망하고 모든 어려움을 이겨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오늘 하루 천국이 보장된 사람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서의 유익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천국에 쌓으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고난이 오더라도 사도들이 목격했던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함을 깨닫고 그것을 소망하면서 모든 것을 이겨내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처럼 하나님 나라를 직접 목격한 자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여러 고난의 순간순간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넉넉히 견뎌내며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도고기도는 베트남의 이대로 최사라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오셔서 귀한 말씀도 전해주셨는데 우리 선교사님 가정을 위하여서 그리고 사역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요. 또 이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